아시아계 사람들 중에 제일 잘 놀고 제일 옷 잘 입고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 사람이.
어, 한류라는 게 진짜 확실히 미국에서도 큰 영향력이 있구나라고 느꼈던 게,
안녕하세요. 솔직담백의 아이콘 큰언니 아나운서 윤영미입니다. 삼 편은요, 중고등학교의 미국 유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중고등학교 유학에 대해서 이번엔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자, 이런 학생에게는 미국 유학을 추천한다.
음, 어, 네.
또 이런 학생에게는 미국 유학을 추천하지 않는다.
음, 늦는다.
라고 이렇게 좀 나눠서 생각을 해본다면 어떨까?
우선은 독립심이 강하거나 혹은 있거나 하는 친구들한테 유학을 추천을 합니다. 한국이 아닌 좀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환경에 맞닥뜨리는 순간이기 때문에 독립심이 있는 친구일수록 적응을 잘 하는 것 같고요.
음, 음. 아.
스스로 뭔가 자립적인 생활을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학생일수록 저는 유학을 추천합니다.
음. 그럼 만약에 성격이 좀 소극적이거나 좀 이렇게 왜 마마보이라 그러지 소위 이제 그런 친구들은 가면 적응이 좀 어려울까?
우선 중고등학교 때 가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죠. 왜냐면 사춘기가 같이 오니까. 저가, 그죠?
음, 영어도 잘 안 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내성적인 아이였어요. 어머니도 아시겠지만 정말 발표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고 뭐 <laughs>
음. 아니 교회 가보면 진짜 수백 명 아이들이 막 율동하고 뭐 노래도 하고 그러는데 우리 애들만 맨 뒤에 서갖고 가만히 차 타고 둘이 있는 거예요.
가만.
정말 얼마나 복통이 터지던지.
그런데 이제 미국의 초등학교 때 유학을 가서 영어를 배우고 학교 생활을 했는데, 학교 생활 대부분의 수업들이 굉장히 토론 혹은 의견을 발표를 하는 수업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소극적이던 성격이 내 의견을 표출하고 얘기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활발한 성격으로 바뀔 수 있었던 큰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그 초등학교 때 한국으로 전학 오자마자 며칠 만에 반 회장이, 예, 회장이 됐지?
막 회장 선거 나가고, 네, 됐고, 그리고 좀 더 막 공부에 대한 열정이 생겼고 내가 하고 싶었다는 생각이 들면서, 그 전까지는 그런 공부에 대한 별로 의욕이 없었는데 미국은 어?
음.
너는 하고 싶은 거 해라. 근데 저는 그때 딱 어, 공부를 잘하고 싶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의욕적이고 활발한 아이가 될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런 면에 저는 유학을 보낸 게 잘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정말 저런 경우는 음, 오히려 안 왔으면 좋았을 거야 뭐 이런 경우도 있었을 거야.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타는 친구들, 이제 부모님이랑 처음 떨어져 보고 거기에 플러스 익숙하지 않은 언어에 처음 보는 다양한 인종들, 새로 접하는 뭐 교과 과정 이런 게 다 섞여 있다 보니까 어, 이런 외로움을 많이 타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적응을 힘들어 하더라고요.
어떤 경우? 음? 음. 아, 그러면 성격이 굉장히 중요하네. 미국 유학을 갈 것인가 말 것인가, 보낼 것인가 말 것인가 할 때 성격이.
그쵸. 성격이 가장 중요하죠.
아. 자, 어릴 때 유학 가서 가장 힘든 점은 무엇이었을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가장 친했던 친구들이랑 떨어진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아, 여기 친구들하고.
초반에. 여름에 다시 오더라도 그 거리감이 느껴지죠. 계속 한국에 머물러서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이랑은.
그렇지. 음.
또 힘들었던 점은 두 가지 문화에 익숙해져야 되는 점.
그렇다면 나는 도대체 한국인인가 미국인인가? 뭔가 중간 인간 같은 느낌?
유학생, 그죠? 오래 있을수록 그렇죠. 그리고 한국계 미국인 친구들일수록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음.
그리고 왜 그 중고등학교 하이틴 문화가 좀 궁금한데 영화 같은 거 보면 고등학교 때부터 막 파티하고 그러던데.
어, 네. 파티가 또 미국 하이틴 문화에 또 꽂히죠. 대부분 요즘 말로 하면 인싸들이 주로 하죠. 파티를 열죠.
아, 음.
다른 학교 애들도 막 부르고 좀 이쁘고 잘생긴 애들 불러가지고
주인공급의 학생들.
잘 사는 애 집에서 부모님이 꼭 여행을 가요. 그 집이 비어요, 꼭. <laughs> 그때 이제 실제로 파티를 많이 열죠.
그럼 파티에서 뭐 하지 주로?
파티에서 이제 술 마시고, 원래 마시면 안 되는데 미국은 만 스물한 살입니다.
춤추고.
술이.
그럼 못 마시잖아.
그냥 몰래 마시는 거죠. 이제 부모님 술도 꺼내 마시고 막 그러니까 다 막 선배들 통해서 얻고 막 이래가지고.
너도 그런데 갔었어?
우리 학교는 없었어요, 그런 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불행히도.
아, 대신에 저희 학교는 이제 대학 입시가 끝나고 나서는 우리들끼리 파티를 많이 열었죠.
음.
야, 우리도 미국인인데 파티 좀 열자 애들이 해가지고 좀 따라다니긴 했었죠.
음.
재밌었어요.
음, 음. 미국 애들이 근데 실제보다 춤을 못 춘다며?
미국 백인 남자 가장 못 놀고 가장 춤 못 추고 가장 옷 못 입는 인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이건 개인적인, <laughs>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고등학교 때 봐도 이제 유럽, 특히 이탈리아, 스페인 이런 데서 온 친구들은 놀 때도 약간 흥이 있어요.
음.
이제 그냥 디엔에이인가 봐 그게.
우리나라도 좀 신, 신바람이 있잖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노는 편이에요.
오.
아시아계 사람들 중에 제일 잘 놀고 제일 옷 잘 입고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 사람이 춤도 잘 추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도 아시아계 사람들 중에 댄스팀 활동하는 애들 보면 대부분 한국 애들이에요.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끼가 있구나.
음.
예전에 한국인의 위상하고 지금하고는 굉장히 많이 바뀌지 않았을까? 비티에스, 윤여정 씨 뭐 이렇게 가면서 굉장히 한국인들이 이젠 좀 관심 대상이 되지 않았을까?
어, 한류라는 게 진짜 확실히 미국에서도 큰 영향력이 있구나라고 느꼈던 게, 미국의 대학을 다닐 때 댄스팀 활동을 했었어요.
음, 음.
그때 이제 저희는 주로 케이팝, 힙합도 같이 했지만 케이팝 위주로 이제 공연 순서를 짰었는데 어, 환호성이 다른 노래할 때랑 굉장히 달랐어요.
아.
케이팝 딱 나왔을 때. 그전에는 뭔가 좀 막 케이팝을 듣는 사람만 듣다가 점점 메이저가 되더라고요. 미국 애들도 막 관심을 가지는.
요즘은 난리지 뭐.
이제 가서 댄스팀 활동하면 난리 나죠 이제. 아, 하나 만들어야겠어.
오.
<laughs>
근데 왜 이제 유학을 갔는데도 영어를 잘 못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고 들었거든. 그건 왜 그러지?
한국에서 영어를 배운 거로는 회화 같은 게 어색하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한국 학생들끼리 어울릴 수가 있어요.
음. 아, 영어가 안 늘지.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영어가 안 늘죠.
그 가능하면 좀 미국인 가정에서 머물거나 또 학교 가서도 좀 다양한 인종의 친구들하고 좀 사귀는 게 좋겠네.
아니면 아예 시골 학교, 한국 학생들이 많이 안 오는.
어. 아. 자, 중고등학생이라면은 어떤 그 숙소? 기숙사도 있고, 그다음에 뭐 홈스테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조언을 좀 해준다면.
우선 기숙사가 있는 학교라 하면 굉장히 비싼 학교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는 기숙사 생활 안 해봤지만 대학교 때 기숙사 생활로 미뤄봤을 때 저는 충분히 괜찮았습니다.
어.
근데 고등학교 때는 조금 더 엄격하겠죠. 통금도 확실히 엄격하고 정해진 룰이 더 많겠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안전하게 생각하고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근데 문제는 홈스테이인 것 같아. 어떤 가정을 선택, 미국 가정이냐, 아니면 한국 가정이냐, 아니면 친척집이냐, 뭐 이런 선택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돼?
그렇죠. 한국 가정이냐. 정말 다 장단점이 있죠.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미국 생활에 가장 잘 적응한 케이스는 약간 나이 드신 미국인 가정인데 아시아계 학생들을 케어해본 경험이 있는 가정에서 생활한 친구들이 미국 문화에도 잘 적응을 하고 향수병도 덜 느끼고 했던 것 같아요.
음.
가장 잘 된 케이스 보면은 그 부부들은 요리에 관심이 많아서 김치를 막 직접 담가 먹을 정도의 그런 한국에 대한 좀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아, 아, 이해와 친숙함이.
그래서 그 가정에 있는 학생들 중에서는 저는 미국 환경에 적응을 못한 친구들을 못 봤어요.
그런 좋은 가정을 구해야 될 텐데. 그리고 한국인 그 홈스테이 같은 경우는 어떨까?
네. 대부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유학원을 통하거나 혹은 교회를 통해서 많이 가더라고요.
음.
장단점 중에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의사소통이 너무 원활하고 <laughs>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를 바랄 필요가 없고요.
한국 음식 먹을 수 있고.
그죠? 그리고 부모님과의 의사소통이 또 좋은 점이 다이렉트로 연결되는 점이 굉장히 좋죠.
그렇지. 음. 근데 안 좋은 점이라면?
안 좋은 점이라면 이제 오히려 영어 안 늘 수도 있고 오히려 약간 한국인 가정분들은 대부분 이제 이민 일 세대 분들이 많아요.
영어가 안 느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의 가치관이 굉장히 확고하게 자리 잡을 수가 있죠.
아, 그렇지.
더 엄격하게 공부만 막 해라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런 경우는 친척일 경우에 더 도드라지게 나타나죠.
음. 너의 경우지?
제 경우입니다. 제 경우 다 들어맞아요.
근데 이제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 비용이 얼마나 드느냐, 이게 또 중요한데, 제 경험으로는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둘이 일 년에 한 일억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아, 크죠. 그쵸.
둘이.
사립학교.
근데 대학을 가서는 일 인당 거의 일 년에 일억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런 홈스테이 할 때나 기숙사 할 때 돈이 얼마나 들지?
그렇죠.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구백 불에서 한 천이백 불 정도?
한 달?
네, 그렇죠.
음.
뭐 개인 일 인실 아파트를 본다 그러면 또 굉장히 높아지죠. 천오백, 천오백 달러, 천육백 달러.
그것도 어디냐에 따라서 다르고.
왜냐면 뉴욕 도시 이런 데, 샌프란시스코, 엘에이 이런 데는 거의 천오백 불은 들죠, 한 달에.
음. 엄청 비싸지. 음.
거의 한 백칠십, 백팔십.
더 들걸?
지금 알아보니까 그 정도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럼 이제 대학을 미국에서 가려면은 유학을 언제쯤 가는 게 좋을까? 이게 많은 엄마들의 고민이거든.
그렇죠. 대학 입시 같은 경우는 중이, 중삼 때 가는 경우가 가장 좋다고 저도 들었어요.
너네들이 중이 중삼 때 갔었지.
그리고 저와 동생도 중이, 중삼 때 갔었고, 한국에서 봄 학기 일 학기가 끝나고 딱 가는 때가 마지노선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왜냐면 그때부터 미국 고등학교 교과 과정이 시작하기 때문에 고등학교를 온전히 다니면서 미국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게 보편적이고 좋은 방법이라고 들었어요.
음.
저도 실제로 그렇게 해서 어, 대학 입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고요.
음. 음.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은 아이들 고모가 그 롱아일랜드 뉴욕에 이제 살았기 때문에 거기서 살았어요. 근데 고모가 하는 얘기가 중이, 삼이 가장 좋다.
음,
넘어가면은 적응이 힘들고 언어도 힘들기 때문에 그걸 넘기면 안 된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때를 놓치지 않고 보낸 것 같은데, 그리고 앞으로의 진로 선택에 있어서 유학이 과연 도움이 될까?
것 같습니다.
이건 상당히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요즘은 유학생이라고 뭐 크게 이렇게 뭐 어드밴티지도 없는 것 같은데.
음. 저는 그 유학을 했다라고 해서 어드밴티지보다는 유학을 통한 경험이 통해서 얻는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가기 전까지는 이제 한국에서 한국어만 쓰면서 한국인들만 보면서 생활하다가 백인 미국에도 보고 백, 흑인 미국에도 보고 중남미에서 에도 있고 뭐 유럽에서 에도 있고 이런 애들 다양하게 만나서 그들의 문화를 간접적으로라도 체험을 하고 얘네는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생활하는구나도 알 수 있고 또 이런 미국의 교육 시스템 여러 가지 내가 원하는 것을 체험해 볼 수 있고 이런 문화가 제 자아를 형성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중남미에서 온 친구들도 있고 뭐. 음. 음. 음.
그리고 미래를 선택하기에 앞서 내가 누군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뭘 안 좋아하고 별로 안 싫어하는지 이런 걸 미리 알아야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런 걸 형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럼 엄마로서 제 생각은 그런 것 같아요. 가서 뭐 우리가 뭐 이런 공부 내용 이런 걸 배우는 것보다는 정말 이야기한 것처럼 전 세계에서 온 친구들을 사귀면서 이 세계를 보는 어떤 그 시야가 되게 넓어지는 것 같고, 누구를 만나든지 자신감 있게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나는 그런 게 굉장히 유학을 보냄으로써 얻은 수확이 아닐까 싶거든.
그렇죠. 음.
아무튼 그 이제 조기 유학을 이제 보내려고 하는 학부형들도 계시고, 조기 유학을 꿈꾸는 친구들한테 어떻게 형님으로서 <laughs> 미리미리 준비해야 될 것들 어떤 게 있을까?
음. 우선 약간 그런 말들 많이 쓰잖아요. 도피형 유학? 그거는 절대 추천을 하지가 않습니다.
음. 아, 여기서 공부 안 하니까 아, 너 미국 가서 뭐 해라 뭐 이런 경우.
네. 거기서 공부 안 하는 학생들은 어디 가서 공부를 안 합니다. <laughs> 대신에 정말 자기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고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싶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다, 이런 친구들은 유학을 도전해볼 만하다고 저는 충분히 생각을 하고요. 떨어져 있더라도 그 친밀감을 유지할 수 있는 가정이다 싶으면 저는 유학을 충분히 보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이건 다 개인적인 경험이고요. 뭐 정답은 사실 없어요. 다 그 가정과 그 아이의 어떤 성격이나 이런 것에 따라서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의 경험을 한번 이렇게 나눠봤는데 도움이 좀 아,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솔직담백의 아이콘 큰언니 윤영미 아나운서의 메종레아 유튜브 아, 유학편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황예손 군도 인사하고.
어, 네, 지금까지 황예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메종레아 유튜브 구독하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아, 그 다음에 댓글도 꼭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